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지금 한국 증시가 상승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신고가를 계속 달성하고 있죠. 이렇게 되면 아 이제 고점이다, 폭락한다, 이런 얘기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시작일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네, 코스피가 지금 신고가 영역이죠. 어차피 이거 어차피 알 수 없는 영역입니다. 신의 영역에 들어왔죠. 신고가인데요. 뭐 언제 꺾일지 누가 알겠습니까? 많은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전망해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거죠. 자, 제가 이때까지 십구 년 구월 삼일에 대거품이 생긴다, 십 년 만에 부자 기회가 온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이십 년 일월 일일에 이십 년은 이천이십 년은 코스피 삼천을 찍지 않을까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다들 미친 소리라고 했죠. 예, 사실 뭐 코로나가 와서 더 미친놈이 될 수 있었지만 다행히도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월 육일에 진짜 이상했어요. 예, 의도적인 거품이 오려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연속선상에 있는 전망이고요. 코스피 흐름을 보시면 구십사 년부터 이십 년까지입니다. 그 외국인 투자자의 흐름은 구십팔 년부터 트래킹이 됐기 때문에 이때부터 올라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외국인 투자자랑 코스피는 거의 커플링 관계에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위기, 리먼 위기, 코로나 위기 총 세 번의 경제 위기를 담고 있고요. 보시면 거래량이 아이엠에프 위기 이후에 여기서 엄청나게 터졌죠. 리먼 위기 때 많이 올라가고, 그리스발 위기 때 많이 올라오고, 리먼 때 못 산 사람들이 그리스발 위기 때 샀겠죠. 그다음에 코로나 위기 때 거래량이 거의 폭발을 해버렸죠. 지금 폭발을 해서 코스피가 역대 최고점에 도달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지금. 자, 지금 코스피 흐름에서 보시면 전고점이 이때 리먼 이후에 구십구 년 십이월이 고점이었어요. 이거를 그 이천오 년 팔월에 약 육 년 뒤에 뚫었죠. 육 년 뒤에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돌파하는 장면인데요. 돌파한 뒤에 지지한 후에 그냥 한 이 년 정도 올라가 버렸죠. 이 년 정도 그냥 상승해 버렸습니다. 이랬던 기억이 있다. 자, 그리고 리먼 위기 이후에 자, 십일 년 사월에 고점을 형성하고, 이때 돌파는 뭐 제외할게요. 이때도 올랐지만 돌파는 제외하고 십일 년 사월에 고점을 십칠 년 오월에 전고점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하고 약 한 팔 개월 정도 상승했죠. 팔 개월 정도. 이게 얼마 안 돼 보이지만 팔 개월입니다. 그 뒤에 뭐 폭락해버려서 코로나 위기까지 가긴 했지만 이 지독했던 박스 P를 그 십칠 년 오월에 뚫었어요. 예, 뚫었어요. 이때 외국인이 뚫는 게 보이시죠? 음, 외국인이 계속 매수하면서 군불을 지피고 팔고 갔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십팔 년 일월에 아까 형성되었던 고점을 코로나 폭락을 그 이겨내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전고점 돌파를 했습니다. 약 이 년 십 개월 만에 돌파를 했죠. 이 길고 긴 이 년 십 개월 만에 전고점을 돌파해서 현재 역사적 신고가를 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 년 십일월이잖아요. 돌파한 게. 십일월 또 말이죠, 말. 전고점을 돌파했다는 건 손해보는 투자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론적으로 그래요. 맞잖아요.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역사적 신고가면 지수상 이론적으로 전부 다 수익권이란 거예요. 전부 다 수익권. 종목의 움직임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신고가 돌파 매매를 하면 한동안 상승해버리죠. 그때는 잡지도 못합니다. 거의 뭐 얘들아 안녕 잘 있어 하고 올라가 버리잖아요. 우리가 그걸 많이 느꼈잖아요. 보면서 몸으로 체득했잖아요. 오랜 기간 누적된 박스피의 매물을 소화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손바뀜이 일어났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해피한 상황이다 지금. 그러니까 이 세상을 뒤흔들 만한 악재가 발생하지 않으면 뭐 패닉 셀이 나올 만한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저점이 상승하고 있어요. 가만히 보면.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엠에프 위기, 리먼 위기, 그 다음에 코로나 위기를 보시면 계속 폭락을 했어요. 위기 때마다. 근데 저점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저점은 점점 올라가고 있죠. 보시면 예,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 이렇게 상승 채널을 그리고 있죠. 뭐 overshooting이 좀 있긴 있었지만 상승 채널을 계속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을 못하더라도 만약에 지금부터 고꾸라질 수도 있죠. 당연히. 뭐 미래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많은 아무리 하락을 해도 전저점 밑으로 하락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폭락 때 진입한 사람들은 뭐 굳이 예, 지금부터 두려워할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폭락론자들의 바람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더블딥이 온다. 아니면 전저점을 깨고 내려간다. 전 세계는 돌릴 수 없는 위기에 빠진다. 라고 루비니 교수 같은 사람들이 아직도 물을 떠놓고 몸에 십자가를 그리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기도가 과연 이루어질까요? 왜냐? 넘치는 유동성이 많습니다. 지금 현재. 자, 한국 증시 흐름을 보시면 지금 여기 음영으로 표시된 게 투자자 예탁금이랑 그 다음에 씨엠에이 잔고액입니다. 지금 코로나 폭락 이후에 약 두 배 이상 올랐어요. 두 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양이. 두 배 이상 올라갔고 신용도 굉장히 많이 상승해 있죠. 이 신용은 뭐 상승할 때 레버리지를 일으킨 신용입니다. 대차잔고는 계속 줄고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증시 주변 자금이 거의 십삼 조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계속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미국의 본원통화 발행량을 보세요. 지금 급등하라고, 급등을 하고 있죠. 팬데믹 경제위기 이후에. 협의통화도 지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엠 원 통화면 협의통화, 광의통화랑 다른데요. 엠 투가 광의통화고 엠 원이 협의통화인데 엠 원의 협의통화는 그 단기 적금을 비롯해서 바로 투자에 활용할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런 돈들이 지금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해서 시장에 널브러지고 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돈이랑 똑같이 생긴 것들이 계속해서 인쇄되고 있다. 미국이 경기 부양책 오 차죠. 이제 지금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미 대선의 불확실성 때문에 오 차 경기 부양책이 표류하고 있지만 이게 만약에 통과된다면 유동성은 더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준은 현재 에이아이티, 예, Average Inflation Target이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음, 보통 어느 정도가 되면 금리를 인상해요. 근데 얘들이 이번에 에이아이티라는 걸 얘기했습니다. 뭐 타겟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다라고 하면 이 퍼센트가 되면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근데 average, 그러니까 이 퍼센트가 넘어가도 평균, 일정 기간의 평균이 이 퍼센트가 넘지 않으면 금리 인상을 하지 않겠다라고 한 겁니다. 와이씨씨는 yield curve control이죠. 예, 금리를 자기들이 제어를 하겠다. 이런 정책들을 동원해서 금리 인상 시기도 아직은 묘연합니다. 증시 주변 자금이 아까 보셨다시피 백삼십 조 이상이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들어오고 싶어 안달난 돈이에요. 현재 증시에 들어와 있는 돈이 아닙니다. 증시에 투입되고 싶어 하는 돈이 백삼십 조가 넘는다 현재. 그리고 나라도 똑같습니다. 이 나라가 정책을 지금 나라 빚을 많이 늘려서라도 부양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백오십오 조인데 오백오십팔 조로 통과했죠. 오늘 그 뭐 분야를 보시면 뭐 산업중개에너지 알앤디, 그러니까 나라를 발전시킬 수 있는 분야에 세금을 투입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린에너지, 인공지능, 에이알, 브이알, 빅데이터 같은 것들이 있겠죠. 결국엔 사 차 산업혁명에 돈을 선제적으로 써서 레버리지를 하겠다라는 정부의 의지도 있는 겁니다. 글로벌 지수가 견조할 때까지는 지수와 유동성의 힘을 믿고 관망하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반등할 때 판단하겠죠. 악재가 발생하면 즉각 대응할 겁니다. 진짜 악재. 시장에 큰 변동성이 있을 때까지 엉덩이 무겁게 관망할 예정입니다. 사실 뭐 미래를 예측도 못하는데 예측하려다가 꼬입니다. 예, 꼬여요. 삼성전자 주가 추이를 보시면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서 넣었습니다. 뭐 뉴스는 다른 게 없고요. 지금 칠만 전자가 다 돼가죠. 예, 칠만 전자가 다 돼가고 지금 공매도 상환이 시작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파란색 음영이 공매도 잔고입니다. 공매도 잔고가 가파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공매도 잔고가 삼천구백억이 있는데요. 이거는 주가가 올라가면 공매도 잔고 평가액도 올라가기 때문에 양으로 보셔야 됩니다. 양으로. 그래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공매도 상환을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셀트리온이죠. 셀트리온이 공매도 상환을 하고 있지 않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예. 보니까 공매도 상환이 시작됐습니다. 결국에 이때 패닉에서 상승했던 거는 공매도 상환을 시작한 겁니다. 예. 확실히 그렇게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셀트리온 살 때 아, 그걸 왜 사냐 신고가에서 약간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뭐 조롱과 음모와 예, 보이지 않는 암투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뭐 그렇죠. 예. 결국에는 뚝심과 깡이 있는 사람이 좀 더 낫다 상황이. 예. 비관론자보다는 긍정론자가 낫다. FOMO 지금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 신고가네. 어? 역사적 신고가네. 계속 최고치 경신하네. 어? 나 소외되는 거 아니야? 나 어떡해? 안 되겠다. 키보드를 잡는 거죠. 폭락한다. 너네 다 한강 간다. 한강에 내가 지금 뭐 팝콘 팔고 있다. 육개장 퍼뜩 내오거라 이런 얘기밖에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집 나간 며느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그림은 맨날 반복되네요. 예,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예, 이 일 연속 순매수를 했고 오늘은 오천억 이상 매수를 했습니다. 외국인이. 외신입니다. 오늘 어떤 뉴스가 있었을까요? 예, 바이든이 예, 트럼프 대통령이 했던 tariff라고 하면 관세입니다. 관세를 유지하겠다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게 맞죠. 예, 바이든이 되면 뭐 친중국 어쩌고 저쩌고 하는 언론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민주당이건 공화당이건 중국을 제재해야 된다라는 의견은 합치입니다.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미국은 일 등이고 지금 중국은 이 등이에요. 지디피가. 일 등이 이 등 따라오는데 기분 좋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속도면 이천삼십 년이면 중국이 앞지른다라고 다 전망하고 있는데요. 밟아놔야 됩니다. 그런 의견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도 약간 용어를 바꿀 뿐이지 중국에 대한 압박은 계속 할 거다. 네, 세일즈포스가 슬랙을 인수했답니다. 슬랙은 굉장히 엠 앤 에이를 노리는 업체들이 많았습니다. 뭐 엠에스도 노렸고 굉장히 노리는 회사들이 많아요. 근데 결국엔 세일즈포스로 간다라는 겁니다. 근데 세일즈포스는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약간 출혈이 좀 심했다는 거겠죠. 슬랙을 인수하는데. 슬랙은 메신저입니다. 메신저인데 업무 메신저입니다. 업무 메신저. 개발자들이 대부분 쓰고 있는 메신저가 슬랙입니다. 글로벌 stock이, stock의 랠리가 쿨, 예, 식고 있다. 그러나 메탈이 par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음, 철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철이라기보다는 거의 원자재가 올라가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위크 달러 때문이죠. Stimulus talk가 restart 됐답니다. 오 차 경기 부양책에 대한 얘기가 다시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지금 hearing, 공청회를 했죠. 그 파월 의장이랑 므누신 장관이 그 공청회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해야 된다. Stimulus를 빨리 처리해야 된다. 연준은 스탠스가 똑같죠. 우린 지금 할 수 있는 걸 다 동원해서 돈을 풀었다. 자, 정부가 이제 policy, policy적으로 monetary policy죠. 빨리 해줘야 된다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거고, 그것에 대한 얘기는 계속 할 겁니다. 오일이 wobble, 음, 약간 지금 흔들리고 있다는 거죠.
이게 오펙에서 얘기가 잘 안 됐어요. 그리고 유에스 인벤토리, 그 원유 재고량이 예측치보다 안 좋게 나왔어요. 그러면 유가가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현재 하락을 크게 했기 때문에 거의 뭐 악재 해소로 받아들이고 유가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내신입니다. 주가 하락에 일억 베팅, 비투 직장인 A씨의 눈물, A씨, B씨, 뭐 가명 이런 거 나오면 무시하세요. 이거 진짜 전 잘 모르겠어요. 저렇게. 아무튼 뭐 인버스에 베팅한 사람도 많겠죠. 저도 회사에 인버스 베팅한 사람들 좀 있습니다. 들어보면 나스닥 고점인 것 같다, 인버스 가자 이러면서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어차피 판단은 본인의 몫이고 뭐 그분들만의 가치관이 있겠죠. 예. 뭐 어떻게 됐든지 간에 다른 종목으로 해지가 됐으면 합니다. 개인 공매도 대여 주식 이십 배 늘린다. 불법 공매도 시 징역형. 불법 공매도를 잘 잡아내지 못하는데 징역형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일단 개인 공매도에 대한 제도가 점점 쌓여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청사진을 그리고 있는 거죠. 개인 공매도라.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개인이 공매도 할 수 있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공평하게 해야죠. 근데 기울어진 운동장의 핵심은 개인이 공매도를 할 수 있냐 없냐가 아닙니다. 아무리 봐도. 결국엔 정보의 비대칭인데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공매도를 하게 해줘 봐야 뭐 그것 좀 뭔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는 뭐 어차피 공매도 하지 않을 겁니다. 예, 하지 않을 거예요. 정말 뭐 내가 아무리 봐도 이거는 진짜 작살나는 종목이다라고 하면 할 수 있겠지만 절대까지는 아니고 웬만하면 하지 않을 겁니다. 내년 과기부 예산 십칠조 오천억 원, 한국판 뉴딜, 디지털 뉴딜을 강화한다. 예, 오늘 예산안 통과했죠. 거기에 디지털 뉴딜에 대한 얘기가 많습니다. 그린 뉴딜도 있죠. 결국엔 이 부양 안에 담겨있는 섹터들은 계속 집중해서 봐야 된다. 결국엔 제가 얼마 전에 찍었던 뉴딜 같은 거죠. 미 바이든 경제팀 골드만삭스 지급 블랙락이 뜬다. 이거는 뭐 그러려니 할 수 있는 거지만 블랙락이라고 하면 엠에스시아이 펀드에 투자하는 그 대표 운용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흥국으로 돈이 들어가는 게 좀 더 원활해질 수도 있다라는 그냥 뭐라고 할까요? 복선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 그냥 이거는 너무 확증 편향인가요? <laughs> 예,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고요. 일단 그렇게 판단해 보시죠. 중국 게임 수출물 열리나 컴투스가 서머너즈 워 판호를 획득했다, 획득했답니다. 어, 이게 굉장히 큰 얘기입니다. 와, 컴투스 장난 아니, 아니겠네요, 이제. 어, 이거는 진짜 이 게임주가 당분간 조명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 판호는 굉장히 큰 겁니다. 중국의 판호를 못 받았어요, 이때까지. 예, 삼 년 동안. 근데 이게 열리기 시작했다는 건 컴투스가 판호를 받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 다른 게임들도 받을 수 있다. 이것은 결국 기대감인 거죠. 그러면 게임 섹터가 한동안 조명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차피 지금 저는 못 잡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켜볼 예정입니다.
글로벌 경제 캘린더는 보시면 에이디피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가 예측치는 안 좋게 나왔어요. 아, 결과가. 원유 재고도 약간 좀 비등비등하긴 하지만 예측했는 거는 더 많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재고량이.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상승했다라는 겁니다. 내일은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오기 때문에 비등비등해요. 예측치는 비등비등한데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늘면 안 되겠죠. 네, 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실업률이 올라오고 있다는 거잖아요. 내일이랑 모레 경제지표가 굉장히 좀 중요하긴 하겠네요. 국내 주요 이벤트는 오늘 보시면 소비자 물가 동향 영 점 육 퍼센트 올랐다죠. 음, 뭐 아직도 영 퍼센트대긴 합니다. 물가가 올라오고 있지 않아요. 이러다가 스태그플레이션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내일은 대학 수학능력시험 일입니다. 어제 제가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라는 헛소리를 했습니다. 예, 보지도 않는 사람들한테 화이팅을 외쳐버리는, 보지도 않는 트럼프한테 트럼프 대통령님, 어? 선거 이기실 겁니다 화이팅, 이럴 의미 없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수능을 치는 자녀분을 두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예, 자녀들 시험 잘 보게 응원해주세요. 못 치더라도 못 친들 뭐 어떻습니까? 예. 격려해주세요. 격려. 자, 혈액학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은 뭐 괜찮았는데 덜 괜찮은 게 있죠. 상승 하락 종목수를 보세요. 예, 지금 상승, 상승하는 수치에 비해서 상승 하락 종목수가 그렇게 막 눈에 띄지 않습니다. 보통 이 정도 불마켓에서 오르면 막 엄청나게 막 칠백 종목 오르고 천 종목 오르고 막 이래야 돼요. 그렇지는 않다. 예, 그렇진 않다. 기관이 이거 색깔 안 바꿨다. 예, 생명인가? 아무튼 지금 외국인이 오천억 정도 샀어요. 그냥 쭉 샀습니다. 야, 이럴 거면 이조, 이조 사천억 왜 팔았어? 얘들 페이크 쓰는 건가 봅니다. 지금 뭐 더할 나위 없는 그냥 상승 흐름이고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삼성전자만 오릅니다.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만 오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오늘 상승한 거 맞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코스닥도 대형주 위주로 올랐고요. 음, 지금 저는 셀트리온을 가지고 있고 우리 집 사장님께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훨씬 좋습니다. 저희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상승하다가 조정 보일 때 팔고 기다리다 다시 셀트리온을 산 거잖아요. 아, 예. <laughs> 확실히 제가 사는 거 반대로 사면 됩니다. <laughs> 불문율인 것 같아요. 예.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강하죠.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지금 전 고점 윗꼬리를 돌파했어요. 예. 셀트리온 아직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누르고 있다는 게 느껴지죠. 셀트리온은 누르고 있습니다. 못 올라가게. 그런 게 좀 느껴져요. 투자자 예탁금하고 씨엠에이 잔고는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증시 주변 자금이 계속 늘고 있다. 신용융자가 십팔 조를 돌파했네요. 이게 조명이 안 되고 있어요. 언론에. 이건 또 신기합니다. 시간에는 코스닥이 좀 안 좋았고요. 지금 어느덧 구백 포인트까지 와 있습니다. 코스닥은 구백 넘고 전 고점을 돌파하면 코스닥도 제약주를 필두로 해서 굉장한 큰 상승을 보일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근데 그렇게 되는지 봐야겠죠. 갑자기 뭐 생각지도 못한 악재가 발생하면 안 되니까. 예, 미증시 현재 약보합 중이고요. 어, 엠에스시아이는 후행하고 있기 때문에 또 넘어가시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좋죠. 지금 마이크론의 그 평가가 올라갔습니다. 역대 최대라고 하죠. 그때 닷컴 버블 이후에. 음, 반도체 르네상스가 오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일 수도 있어요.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도. 하이닉스는 제가 간발의 차이로 못 산 종목이라서 말할 때마다 너무 아쉽고, 아쉽다는 얘기 그만해야겠다. 맞죠? 뭐, 뭘 해도 다 아쉽다고 하면 얘는 뭐 아쉬움주의자 이런 이상한 소리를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아무튼 예. <laughs> 예, 미국채 십 년물을 지금 현재 팔고 있고요. 삼 개월물에 매수가 집중되고 있는 건 지금 증시가 강보합을 보, 약보합을 보이고 있어서 그런 것으로 얘기해지고, 뭐 딱히 뭐 생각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어려운 부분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좀 이 주제를 준비한다고 시간이 좀 오래 흘렀습니다. 여러 가지 분석을 해봤어야 됐고 어떤 포인트가 강조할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그겁니다.